어, 제품 관점과 피엘엠 확장 그리고 통합 BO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첫 번째로 제품 관점과 피엘엠 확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일단 이제 그 우리가 피엘엠 확장 앞에서 어, 다뤘습니다. 우리가 그 피엘엠이라는 거, Product Life Cycle Management라는 것을 이제 정의를 할 때 그냥 정의를 하지 않았고, 우리 과정에서는 앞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좀 더 단순해서 이해하기 쉬운 PDM, Product Data Management라는 것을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피디엠을 확장해서 어, 피엘엠이라는 것을 이제 정의를 했죠. 그리고 어, 이 자체는 어떻게 보면 PLM, 피디엠에서 피엘엠이 어, 발전하는 그런 과정을 그대로 따라서 자연스럽게 따라서 이제 설명을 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우리가 그 확장을 할 때 피엘엠으로 확장을 할 때 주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어, 중요한, 가장 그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생산과 고객 지원을 지원하는 기능. 이제 피디엠에서는 이제 설계 부분만 주로 관심을 가졌는데 피엘엠에서는 바로 생산과 고객 지원의 어떤 지원, 특히 이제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 생산과 고객 지원을 운영하는 거에는 실제 생산하고 고객 지원을 하는 거는 음, 크게 관심이 없, 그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관련이 없고 어, 주로 생산과 고객 지원을 계획하는 활동에 대해서 지원하는 것이 피엘엠의 이제 주요 확장이었죠. 어, 즉 그 PLM 이름 자체도 보면 Product Life Cycle로 바뀌었죠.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것은 어떤 설계, 생산, 고객 지원이 이 라이프 사이클이 연결된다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의 계획 부분, 운영이 아니라 계획 부분에 필요한 어, 제품 정보를 어, 어떤 제공하는 것이 피엘엠의 주요 확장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품 개발 과정에서 어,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제품 개발 과정에서 생산과 고객 지원 준비 단계에서, 그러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생산과 고객 지원 준비 단계에서 생산과 고객 지원 계획을 어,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즉 어, 제품 개발의 마지막 단계인 생산 준비 단계 어, 또는 생산과 고객 지원 준비 단계에서 바로 요 그 PLM 확장인 확장 부분인 어, 제품 아, 생산과 고객 지원 계획 활동이 일어납니다. 그게 이제 제품 관점을 만들어내는 어, 단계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보다 구체적으로 이제 그 과정은 이제 앞에서 우리가 다뤘던 어, 생산에서는 공정 설계 부분에서 그 활동이 일어났고요. 어, 그 다음에 고객 지원에서는 기술 출판 부분에서 그 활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생산의 준비 단계, 생산의 계획 단계가 공정 설계였고 어, 기술 출판의 계획 단계, 기술 출판의 준비 단계와 이제 기술 출판이었죠.
어, 그래서 어, 제품 설계 정보를 이제 바탕으로 생산과 고객 지원의 계획이 계획을 할 수 있는 게 피디엠과 피엘엠의 확장 부분입니다. 피엘엠, 피디엠에서 피엘엠으로 확장된 부분. 좀 더 정확하게 이걸 말하면 설계에서 만든 정보를 그거를 다시 어떻게 처리해서 보내지 말고 그거를 공유해서 생산과 고객 지원의 어떤 계획 활동을 지원해라. 즉 설계해서 만든 정보를 공유해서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이 자신의 응용에 필요한 계획을 할 때 협동 작업하듯이 어떤 정보를 어, 데이터베이스를 뭐 공유해서 부품 리스트와 제품 구조를 공유해서 설계해서 만든 어, 고객 지원하고 어, 생산해서 자신들의 계획을 그 위에서 해라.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피엘엠이라는 어떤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라. 그래서 피엘엠이 확장된 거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그 상황에서 제품 관점을 다시 한번 보면 바로 제품 관점이 뭡니까? 그런 공유된 부품 리스트와 제품 구조, 설계의 제품 관점에서부터 어, 이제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의 어, 제품 구조하고 어, 제품 관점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어, 그, 그 요, 어, 제품 개발의 마지막 단계인 어, 어, 생산 준비 단계에서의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의 계획 활동이죠. 그래서 제품 관점이 바로 그렇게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이 어, 생산 그 고객 어, 생산 준비 단계에서 자신들의 어떤 계획 단계를 하는 기준 정보를 제공하는 그러한 어떤 체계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보통 어, 앞에서도 제가 계속 강조를 했는데 여기서도 어, 예를 들어서 피엘엠이 생산과 고객 지원을 지원한다. 거기까지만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어 그러면 엠알피나 이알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객 지원이나 생산에서 쓰는데. 근데 그거랑은 좀 다른 얘기죠. 왜 그랬냐면 여기서 지원하는 것은 생산과 고객 지원의 준비 단계, 계획 단계를 지원하는 거지 그 운영 단계를 지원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현, 현실에서는 진행되냐면 어, 고객 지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정 설계에서 어, 엠봄, 어, 고객 어, 생산을 위한 제품 관점, 그러니까 생산 봄이 되는 거죠. 엠봄이 만들어지면 그거를 그대로 생산을 할 때 쓰는 게 아니라 생산할 때는 그 정보를 이알피나 엠알피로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엠봄을 가지고 있고 생산 계획이나 생산을 진짜할 때는 이알피 시스템에서 이제 생산이나 어, 어, 생산 계획을 하거나 진짜 생산을 실행하거나 할 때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 피엘엠에서는 어, 고, 어, 생산이나 고객 지원의 계획을 하는 단계, 즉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 이제 엠봄이나 어, 씨에스봄을 만드는 단계, 생성하는 단계고, 그 만들어진 것은 어, 이알피, 그 생산이나 고객 지원 운영했을 이알피 시스템으로 전달이 됩니다. 뭐 import 되는 거죠, 일종의. 그러면 그 BOM 체계 엠봄이나 씨에스봄을 어, ERP 시스템에서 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생산 계획도 하고 생산 실행도 하고 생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두 개를 좀 운영하고 어, 그 다음에 계획 부분을 나눠서 생각해야 되고, 운영 부분은 피엘엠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고, 아, 계획 부분은 피엘엠에서 하고 있고, 그것을 운영하는 부분, 엠봄이나 씨에스봄을 운영하는 부분은 어, 어, 생산 이알, 생산을 위한 이알피나 고객 지원을 위한 이알피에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이제 비오엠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품 구조는 어떻게 보면 설계 쪽에서 어, 사용되는 어떤 용어였고요. 아, 앞에서 말했지만 비오엠이라는 것은 이제 어, 설계 외에, 그러니까 생산이나 고객 지원이나 기업 전체에서는 비오엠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오엠과 이제 제품 구조에 대해서 비교를 하는 건데요. 어, 제품 구조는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사용했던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제품 구조는 어, 우리가 제품의 어, 어떤 상관 그 조립 관계를 이용해서 그걸 조립 그것을 연결해서 우리가 그 어떤 네트워크 구조로 제품의 구조를, 조립 구조를 표현한 거였죠. 어, 그래서 이제 그것이 비오엠하고 어떤 관계인가? 우리가 이제 비오엠이라는 용어를 이제 지금부터 외부랑 연결되면서 사용하기 때문에 좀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비오엠은 이제 Bill of Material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수요 자재 목록이라고 그러고요. 원래 정의는 완제품, 최종 제품을 어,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과 재료의 종류와 수량의 목록입니다. 원래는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 꼭 필요한 정보고요. 어, 그런데 어, 어떻게 됐든 간에 이 비오엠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제품 구조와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을 표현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내용을 서로 다른 이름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약간 이제 그걸 표현하는 어떤 그 접근 방법은 다른 거죠. 그래서 비오엠은 BOM 계층이라는 것을 이렇게 중첩해서 어, 어떤 제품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BOM 구조를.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 컴퓨터랑 상관없이 그냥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이 제품을 만들 때 필요한 부품이 뭐야, 재료가 뭐야, 그것들을 모아봐. 그 다음에 그 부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품, 그 제품이, 최종 제품이 또 부품으로 사용되면 그럼 그것도 하나의 부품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부품하고 연결해서 또 뭐가 필요해. 그런 식으로 이제 층층이 쌓아서 만든 게 이제 비오엠이거든요. 그래서 비오엠도 제품 구조랑 결과적으로 같은 거지만 기본적인 그 접근 방법은 BOM 계층이라는 어, 그 필요 부품과 재료의 집합을 쌓아서 만들어졌고요. 어, 제품 구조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하나의 부품하고 하나의, 하나의 구성 부품하고 하나의 조립품 사이의 관계, 이 관계들을 쭉 연결해서 만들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떤 영향을 받은 거냐면 컴퓨터로 자료를 표현하는데 바로 이 제품 구조가 굉장히 그 편리합니다. 그렇게 이제 제품 구조로 표현을 해야 되고요. 어, 그런데 특히 이제 쓰리디 캐드에서 이 제, 이제 쓰리디 캐드 중에서 조립품을 만드는 경우에 이 부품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어, 이제 쓰리디 캐드 전체 조립품을 만들었거든요. 그때 제품 구조라는 용어가 나오고 개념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설계 쪽에서 이런 제품 구조라는 것들을 쓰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정보 시스템을 다루는 쪽에서 제품 구조라는 얘기를 많이 쓰, 쓰고, 어, 쓰게 됐습니다. 하지만 어, 전체 수명 주기, 그러니까 어, 이 설계나 어, 제, 설계나 이런 캐드 쪽을 벗어나면 비오엠이라는 말을 훨씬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피엘엠에서 처음에는 제품 구조를 저희도 얘기를 많이 하다가 뒤에 이제 생산하고 고객 지원에 가까이 오니까 비오엠이라는 말하고 이렇게 연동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비오엠과 제품 구조라는 말을 연동을 시킵니다. 어, 참고로 이 비오엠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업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비오엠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을 거고요. 뒤에서 이제 얘기하는 통합 비오엠도 굉장히 많이 들을 겁니다. 어, 그래서 비오엠이 뭔지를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비오엠이 뭐 약간 오래된 얘기다. 아, 오래전부터 얘기한 내용인데 뭐 그런데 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게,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 구조라는 게 어, 컴퓨터에서 표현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이 비오엠도 앞으로 자동화되고 그 지능화될 때 공장들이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럴 때 이 비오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비오엠이 자꾸 더 커지고 복잡해지게 되죠. 왜 그러냐면 자동화라는 건 결과적으로 어, 어떤 시스템에다, 컴퓨터 기반 시스템에다가 정보를 다 줘야 되지, 다 줘야 되잖아요. 정보를 안 주면 자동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런 비오엠 같은 기간 어떤 자료 구조에 정보들이 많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오엠을 이해하고 그것을 컴퓨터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앞으로 많이 필요하게 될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그 그냥 비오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품 구조라고 생각하시고 그걸 어떻게 잘 확대해서 여러 가지 자동화나 지능화에 필요한 어 정보들을 추가할 수 있는지를 좀 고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통합 비오엠, 비오엠을 얘기했으니까 통합 BOM 얘기를 할 텐데요. 어, 통합 비오엠은 어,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앞에서 열, 열 개 이상의 어떤 비오엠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서로 다른 비오엠이 제품 수명 주기상에. 그런데 그런 여러 가지 비오엠들을 따로따로 복사할 경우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복사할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의 비오엠으로, 뭐 심하게 말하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하나의 자료로 표현하고 싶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품 수명 주기상의 주요 응용, 그러니까 어, 제품 수명 주기상의 서로 다른 어떤 관점들, 서로 다른 응용이 세 가지로 하고 봤을 때 우리가 이 비오엠을 세 가지로 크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설계 BOM, 엔지니어링 BOM, 이봄이라고 그러고요. 주로 이봄은 제품 기능 중심, 설계에서 이제 만들 때, 제품을 설계할 때 어, 이 기능 중심으로 이렇게 제품 구조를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생산 비오엠은 manufacturing BOM, 어, 엠봄이라고 얘기하고 여기서는 특히 공정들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공정이 추가됨으로써 어떤 제품 구조를, BOM 구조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지원 비오엠은 Customer Support BOM 또는 뭐 씨에스 BOM 또는 앞에서 말씀드린 서비스 BOM 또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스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객 지원을 하기 위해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제품을 보는 그 더 편리한 제품을 보는 게 있거든요. 뭐 외장, 내장, 뭐 유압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어, 설계나 고객 어, 생산하고는 다른 어떤 제품 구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객 지원에 필요한 서비스 부품들을 잘 이제 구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제품 구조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럴 때 그거를 이제 씨에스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대표적으로는 이런 세 가지 비오엠들이 필요하고요. 어, 결과적으로 이제 통합 비오엠이라는 것은 이런 세 가지 비오엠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통합해서 관리할 거냐, 그런 것이 이제 통합 비오엠의 목적입니다. 됩니다. 그래서 통합 BOM 보통 얘기할 때는 설계, 어, 제품 수명 주기를 구성하는 주요 요소인 설계, 생산, 고객 지원 비오엠을 하나의 비오엠처럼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의 하나의 비오엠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일관성을 잘 유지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BOM, 특히 어, 설계 변경 등이 계속 일어나는데 에, 이럴 때 이에 이제 쉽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어, BOM 체계를 우리가 어, 통합 비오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거기 이제 현대차 통합 BOM 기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어, 그거는 이제 어떤 그 신문에 나왔던 그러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 이제 보면은 그 어, 이제 그 내용이 이제 교재에 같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어, 대형 제조업체, 뭐 자동차 업체 같은 거죠. 그런 데는 비오엠을 핵심 경쟁 역량으로 분류해서 초장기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도 육 년간 그러한 BOM 과제를 어, 진행을 해서 어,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걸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어, 자동차나 뭐 항공기 그런 업체에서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BOM, 어, 제품 구조죠. 일종의 그런, 여기서 말하는 BOM이 이제 통합 비오엠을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큰 기업에 어, 이러한 비오엠을 우리가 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개선을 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제품 관점이라든가 어, 그런 개념들이 여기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자세히 보면 현대차의 이제 차세대 봄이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기획, 개발, 양산까지 이제 돼 있죠. 그래서 어, 이 얘기는 바로 뭐 설계, 이봄, 엠봄, 씨에스봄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통합되어 있다. 그런 것들을 어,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뭐 한 이백억을 저, 비용 절감 연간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품 구조가 굉장히 중요시, 중요하고요. 제품 관점이라는 걸 좀 이해할 수 있는 게 기업에 가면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역량이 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어, 이 기사를 읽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배우는 내용하고 연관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품 관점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은 저희가 이제 제품 관점을 지금 다루고 있었는데요. 어, 제품 관점은 통합 봄을 구현하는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된다. 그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통합 봄 환경이라는 것은 생산과 고객 지원 봄을 설계 봄과 어, 연계해서 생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설계에서 이제 만들어 놓은 어, 부품 리스트와 비오엠 구조를 가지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드는데, 어, 다시 말하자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 제품 관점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제품 관점이라는 것은 부품 리스트를 공유하고 여기서 말하는 제품 관점을 그 다음에 어떤 변경을 잘 일관되게 예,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제품 관점을 이용해서 통합 봄을 생성하는 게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생산과 고객 지원 비오엠은 비오엠 생성과 운영을 나누어서 고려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피엘엠에서 비오엠을 생성하고 그 비오엠을 어, 이알피에 보내서 이제 운영하는 비오엠 운영이 따로 돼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어, 생성된, 그러니까 통합 봄이라는 것은 어, 생성할 때 같은 내용을 가지고 생성을 해야 된다. 같은 통합된 환경에서 어, 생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부품 리스트를 공유해서 거기다 제품 구조를 만드는 경우다. 그 다음에 사실은 제품 구조도 같은 데이터베이스, 같은 시스템 안에서 만들어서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효율적이다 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어, 생성된 생산과 고객 지원 비오엠은 생산과 고객 지원 운영을 위해 생산 정보 시스템, 이알피 시스템들을 많이 사용되죠. 또는 고객 지원 정보 시스템, 뭐, 어, 고객 지원의 이알피 시스템 등으로 전달해서 사용된다. 그래서 우리가 통합 봄이라는 것은 비오엠이라는 건 뭐냐면 현재로서는 생산과 고객 지원 비오엠을 운영하는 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산과 고객 지원 비오엠을 생성하는, 즉 피엘엠 안에서 제품 개발의 마지막 단계인 생산 준비, 생산 고객 지원 준비 단계에서 어, 고객 지원 관점 또는 생산 관점을 만드는 그 과정을 그때 사용되는 것이 이제 통합 봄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품 개발의 생산 준비 단계에서 생산과 고객 지원 봄을 생성하는 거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제품 관점은 그래서 요때 요 고객 지원, 그러니까 생산과 고객 지원 비옴을 생성할 때 제품 관점을 이용해서 생성하면 우리가 일관성 유지, 그러니까 통합 비오엠을 만들 수 있다. 그, 그 얘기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통, 제품 관점은 생산과 고객 지원 BOM 생성과 관리를 위한 통합 BOM 어, 구현 방법으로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했지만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이 바로 제품 관점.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일관성이 유지되는 제품 관점을 이용하는 것이 통합 BOM 구현의 어떤 어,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어, 뒤에 이제 우리가 어, 각각의 이런 제품 관점을 어떻게 어, 그 뭐 어, 공정 설계라든가 어, 기술 출판에 사용할 것인가 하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것이 바로 어, 통합 비오엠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어, 생산과 고객 지원을 지원하는 그러한 방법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